안녕, 나야. 오늘 뮤뱅 첫 방이에요.
오늘은 여전사 느낌입니다.
아닌데요?
그래서 오늘 머리도 묶었어요.
오늘 여전사 아닌데요?
그리고 오늘 이 긴 머리를 했어요.
오늘 여전사 아니야.
아무튼 제 생각은 그렇고요. 이 사람 생각 아니니까 괜찮아요. <laughs>
단발 요정 오십니다. 세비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예뻐. 세비가 단발 요정 해야겠다 이제.
내가 당황해하다. 내가 단발 여신 단발의 권위자. Yo, ayo. 오늘 앞머리 단발할까? 없이 단발할까? 다 같이 고민해줬어요. 근데 결국 little bit 잔머리로 잔디스트로 됐어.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오늘 코감기에 걸려서 살짝 코맹맹이 소리가 나거든요. 오늘의 세트는 살짝 트럭 느낌인데요. 트럭? 창고. 창고 느낌. 어? 아까 어제부터 자꾸.
뭘 어제부터 자꾸야.
저 사랑이랑 대기 안 할래.
나도 안 해. 내가 왜 해.
아, 비켜봐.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너 힘들었었겠다.
아, 고마워. 안녕. <laughs>
응. 진짜.
어떡해.
레전드 말도 안 돼, 이건.
나는 1위 후보 된 것만으로 너무 감사해.
아니, 그냥 저거만 해도 너무
1위 안 돼도 괜찮아.
나는 1위 후보 인터뷰할 수 있는 것만으로.
저기 올라온 것만으로 만족해.
진짜.
Mamma Mia.
나야, 진짜 너무 고마워요.
나야 감사합니다. 그래도 후보가 올라온 건 2등인 거잖아요. 그래도.
너무 고마워요.
그래도 왜 맨날 나 얘기할 때마다 맨날 옆에 있어. <laughs>
짜잔. 나야, 저희가 1위 후보가 됐어요. 아무도 모르고 드라이 리허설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화면이 뜨는 거예요. 여기. 근데 이거 우리 맞아? 했는데. 근데 진짜 우리 맞대요. 어떡해요. 진짜 나야 덕분에 이렇게 1위 후보까지 올라갈 수 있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1위 하면 행복할 것 같아요. 행복하면서 뿌듯하면서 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들 것 같아요.
두 개 다 있대.
예, 떴어야 돼. 너 이스마미야.
이렇게 아! 아니야.
민나가리샤.
This is Mamma Mia. 이렇게. I love Mia. It is not that one idea.
우와, 레전드!
비비만두 얇은 비비만두 좋아해.
나도 난 비비고 만두 군만두 뭔지 알아요?
뭔가
아, 나 진짜 다 맛있어, 비비고.
일본에서 비비고 핀마리 먹어봤어. 핀마리 맞아?
100마리 맞아.
저는 비비고 모델 하고 싶어요. 왠지 아세요? 저는 B니까 비비고.
아니지, B가 아니라 이제 다 같이 비비고 만두 해야지.
이즈나
왜냐면 우리 춤이 이렇게 만두 춤이니까.
아니 비비고 좀 제가 열심히 생각한 건데 코코볼은 해주면서 비비고를 안 해.
아, 그러면은
왜냐면 비비고는 다 같이 하는 거야. 코코볼도 그럼 다 같이 하자.
아, 코코볼 다 같이. 그러면 코코볼 말고 몰라 할까?
좋아, 다 같이 하자. 이즈나볼.
아, 이제
코코볼 이렇게 없어. B도 없음.
다 같이 이즈나? 진짜 레전드 유치.
근데 난 진짜 오늘 느꼈어. 둘은 남다르다는 거. 오늘 아침에 제가 출근하는데 제가 저희 일어난 지 한 10분, 15분밖에 안 된 상태로 나왔거든요. 근데 셋이 이렇게 차를 탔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둘이서 끊임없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 가는 내내. 차를 타자마자.
나 오늘 조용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진짜 레전드 유치.
맞아. 저 엘리베이터 잖아요.
아니.
해주세요.
하나도 안 잘하는데?
난 알지, 방금.
아, 근데 내가 박수가 약했어. 언니가 해봐.
엘리베이터.
어, 어렵네. 오, 방금.
엘리베이터. 난 눈 감았다.
까맣다.
졌다. 오케이.
Okay, Bella choice.
아, 지미 Hi.
How are you?
Hi, Coco.
Hi, Hi, Sevi.
How are you today?
I'm so happy.
Uh-huh.
So I'm so hungry.
Happy?
Please 음식.
Give me the food.
Give me the food. 한 명씩 하는 거야. 한 명씩 좋아하는 음식 하면서 Give me the food.
Give me the
뭐래 그래서?
Give me the
chicken.
아, 그럼 이렇게 하자.
chicken.
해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이렇게 했는데 먹고 싶은 사람 반응하고 안 먹고 싶은 사람.
아, 오케이.
아, 오케이. Give me the 순대.
Give me the 유화정.
Give me the 물땡 볶음면.
지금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언니도 좋아. 나.
아니 그거.
Give me the product.
예!
예.
아니, 어제 먹었잖아.
Give me the 마라로즈 떡볶이.
어, 말하면서 떡볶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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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ive me the 만두.
언니 저 만두 먹고 싶다. 다시, 다시.
다시 하자. 그래. Give me the 만두.
버리면 안 되죠. 저는 너무 하려고 했는데 버리니까.
야, 난 진짜 해줄 줄 알고. 아, 이게 성공하게 하자.
내가 던질게.
쭉쭉쭉쭉 다 성공.
네, 오케이. 오케이.
너가 잡아야 돼. 너가 던지고 잡아.
아, 다 옆에 있는 사람이 잡는 거야.
아니요. 아니야.
아, 옆에
Give me the 만두!
Give me the 만두!
Give me the 만두!
아, 이게 처음 스타트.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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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ma Mia. Yo, we are 만두, go 만두, go 만두, go 만두. Give me the 만두, Mamma Mia. Give me the
만두! Give me the
만두! Give me the 만두! They say, Mamma Mia!
Give me the 만두, give me the 만두, give me the 만두.
이즈나 가요.
네, 이즈나 갑니다.
Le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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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go.
Lego, Lego.
저 위에 서서 웃고 있는 우리를 봐. Watch 'em say, 어머 Mamma Mia, they say Mamma Mia.
그거 앞에 사람 앉는 것까지 하면.
빨리 빨리.
아, 세 명! 하나, 둘, 셋.
세 명!
어떡해요, 1위 하면 어떡해요.
진짜 나야 고마워. 근데 안 해도 1위 후보에 오른 것만
진짜 꿈이었어요, 저에게 후보에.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지. 감사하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져와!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해야지.
갈게요.
저희가 무대에서 말을 못하는 멤버들도 있으니까 이걸 마이크 삼아 한마디씩 하면 나야에게.
하면서 지금 진짜 믿기지가 않고요. 진짜 믿을 수가 없어서 꿈인 줄 알았어요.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내가 물 꼬집어줄게요. 손 봐봐.
진짜 진짜 고맙고 나야 없으면 진짜 안 됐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평생 사랑해요. 평생 사랑해주세요 나를.
ナヤの皆さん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家族のみんなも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友達もリスナーの皆さんものおかげでこうやって1位を取ることができたんだと思います。すごく感動しこれからもね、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大好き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大好き。
아직도 많이 얼떨결하지만 정말 다 나야 덕분이고 너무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나야 진짜 화이팅! 너무 고마워요. 나야 사랑해요.
이렇게 뮤직뱅크에서 첫 1위를 하게 됐으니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어, 이즈나야.
<laughs> 이게 정말 이렇게 무거운 줄 몰랐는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되게 무겁네요, 이 트로피가. 근데 너무 행복하고 진짜 진짜 값진 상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나야 최고, 이즈나도 최고, 사랑해요.
나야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laughs> 저희 진짜 더 열심히 해서 나야를 많이 많이 행복하게 만들어드리고 저희 이즈나도 더 많이 성장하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나야. 안녕하세요, 세비 만두 가게입니다. 복숭아기 만두, 띵콩하고 싶은 만두, 고추 할 만두, 평생 나야 꺼 할 만두.
너무 비싸요, 사장님.
에? 이거 엄청 싼 건데요?
너무 비싸요. 하나에 몇 개 들어가 있어요?
하나요.
와, 하나에 25,000원이에요?
응.
사장님.
아! 감동이고 항상 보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살짝만 앞으로 뺄게요.
그리고 제 생각에 진짜 언니 다 부시고 있어요.
미안해, 이거랑 찍고 싶어서.
여기서 사진 많이 찍고 갈게요.
나야 안녕. 저 오늘도 학갈 <laughs> 오늘 이렇게 포니테일 푼신푼신하게 텍스처 있게 했는데 어때요? 저 이번에 이 의상을 3번 입었잖아요. 스춤 때, 뮤비 때, 더쇼. 근데 다 달라요. 다 스타일 다르고 멤버들도 다 다르고 하니까 그걸 비교하는 재미 있을 것 같아요. 아, 나야는 웨이브파, 생머리파 뭘까요? 제 예상은 나야는 무대할 때는 웨이브를 좋아하고 평소 캐주얼 때는 생머리 좋아할 것 같아요. 그쵸 나야? 맞췄죠 제가? 댓글을 많이 <laughs> 남겨주세요. 나야는 무슨 머리 스타일 좋아하는지 알려주세요. 근데 코짱은 항상 그래요. 항상 저한테 마이 언니 오늘 너무 예쁘다 해줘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그거 덕분에 제가 자신감 얻을 수 있어서 코짱한테 너무 고마워요. 코짱 고마워.
나야 여러분 혹시 아 잠시만 부끄럽네. 나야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What's in my bag을 한번 찍어볼게요. 대기실 중 돌아온 What's in my bag. 일단 짠! 제가 이번에 뭔가 되게 귀여운 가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사버렸다. 보여드릴게요. 뭐가 있는지. 근데 오늘 약간 뭐 들고 온 게 많이 없거든요. 보여드리자면 일단 이 scrunchie, 이것도 최근에 구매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찍고 있었는데 네, 지금
안녕.
우리는 치즈!
우리는 빵 치즈입니다.
2편으로 돌아왔는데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What's in my bag.
저번에는 What's in my pouch 했잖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은 What's in my bag이에요.
여기입니다.
제가 아까 혼자 찍었던 건 모른 척 해주세요. 가방을 한번 공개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뿅. 이거는 요즘 많이 드는 가방.
나도 요즘.
이 귀엽죠? 그리고 전 여기에 치타이.
아니 이거 그러니까 나 아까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탐났어.
근데 이거가 모르는데 풀어줬어요.
너가 만들었어?
네.
잘 만들었다.
그쵸.
좀 오늘 깔끔하게 빠르게 진행해볼게요. 시간이 많이 없어요.
맞아요. 시간이 없습니다.
이 scrunchie 이것도 휴가 때 샀어요. 이거 제가 찍고 사진 올렸는데 딱 예쁘게 네, 그날이에요.
그 소금빵 그날.
그날. 이렇게 제가 이런 scrunchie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숙소에도 많고 엄청 많은데
저 그 검은 것도 봤어요. 그래서 저는 짠! <laughs> 이거는 아까 오늘 산후 끝나고 저희 멤버들 다 같이 밥 먹으러 나왔거든요.
아까 산 머랭쿠키다.
그래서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샀습니다. 근데 이만큼 먹었어요.
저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짠! 이거는 인생 네컷 찍었어요.
인생 네컷 찍었습니다.
멤버들이랑 같이.
근데 여기 밑에 있는 거 <laughs> 웃기게 찍어가지고 공개를 못합니다.
짠.
두 번째, 짠!
오, 역시 호피무늬 꼬리빗.
호피무늬 꼬리빗. 이거 집에 3개 더 있어요. 4개 샀거든요.
와.
짠.
짠, 귀침.
아니, 저 이거 연습생 때 진짜 많이 썼어요.
진짜? 나 요즘 조금 쓰고 있어.
이거 부키캔디.
아, 약간 둘 다 부키템이네, 방금.
부키캔디. 이건 파인애플 맛. 근데 저는 자몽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응.
짠, 이건 헤어 미스트.
오! 어? 처음 본다.
뭔가 딱, 맞아.
요즘 언니에서 나는 향이다.
딱 가볍게 뿌리게 좋더라고요.
응.
그래서 그냥 딱 가지고 휴대하면서 딱.
퍼퓸 핸드크림?
이거 퍼퓸 핸드크림이었어?
퍼퓸 핸드크림일걸요? 아닌가? 모르겠어요. 근데 이 향 너무 좋아요. 이거랑, 그리고 이건 저도 언니처럼 작은 거. 이거는 스트로베리, 라즈베리 향입니다. 달달한 향.
그리고 에어팟.
나도 에어팟. 필수템.
필수템, 필수템.
이렇게 What's in my bag 약간 진짜 간단하게 그냥 나야가 심심할까봐 한번 갖고 와봤고요.
맞아요. 알았어요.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오늘 그냥 대충 들고 와서 많이 안 들고 다니는 것도 들고 왔어.
다 맞아. 이건 그냥 후다닥 후다닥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
맞아요. 안녕.
지금 이 순간에 카메라에 담지 못했다는 게 너무 속상한데요. 지금 완전 감동적인 순간이 있었어요. 모든 언니들이 와서 저를 저기 벽에 세워놓고 사진을 제가 100장 찍어줬는데 이 순간에 카메라에 못 담았어요. <laughs> 그래도 그 사진을 나야한테 올려줄 거니까 꼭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진짜 언니들한테 가는 게 너무 뭔가 이렇게 다 으찌찌 당해서 너무 행복했어요. 아, 이거 진짜 나야 보여줬어야 되는데 우리 언니들이 열심히 사진 찍어주는 모습. 어쨌든 이렇게 세비의 언니들 자랑 타임이었습니다. 예! 오늘 MC도 잘 해내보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완전체 인프지가 모였어요. 그래서 더 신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 세비야 진짜 예쁘다.
세비 너무 예쁘다.
너 세비야. 아니 근데 오늘 옷 색깔이 내 스타일이야.
오늘 진짜 앞머리랑 잘
가을 같아.
오늘 곰돌이 같아, 곰돌이.
어울려.
발렌타인, 발렌타인.
아, 발렌타인데이 느낌이야 오늘?
귀여워.
와, 이 옷이다, 이 옷이다, 이 옷이다.
이즈나!
오늘 옷이다.
아, 그래서 아,
이즈나야, 이즈나.
감사합니다, 나야.
감사합니다.
나야 덕분에 베스트 초이스 후보에 올랐어.
나의 덕분에 후보 올랐어요.
고마워요. 저희가 어제 다 같이 연습하다가 좀 이렇게 파트를 이렇게 바꿔서 불러봤었거든요.
저는 코코 언니 파트 할 거예요.
나는 지민 언니 파트.
난 누구 파트 할까?
나.
정은이 언니래.
나 지민 언니 파트.
나 정은이 언니 파트 해줘요.
그럼 난 마이 언니 파트.
그러면
불러보자, 그러면.
시작. This is Mamma Mia. All over Mia. It is not time 어디야. I 1, 2, 3 at the we are.
하나 둘 셋 하면 포즈 모습 바비야. 아까 썼던 옷은 나에게 바로 bring up. 날아 하늘 높이 도착 저 위야. 맘마미아.
저 위에
서서 웃고 있는 우리를 봐.
맘마미아.
알지 나쁜 야.
나쁜 야. 내 맛은 넌 비나가리샤.
비나가리샤.
Looking down, where's the runway?
삐삐.
맘마미아.
제조미면 flawless 신지도 완대줄 세운 사람들의 테스트. 말해 뭐 we the best. Yes. 반칙 비로 is game. 반칙 비로 is game set.
언제야 네가 두려 해도 계속해서 올라가.
저 위에 서서 웃고 있는 우리를 봐. What you say?
Say what?
Mamma Mia. 그러니까 Mamma Mia.
Mamma
Mia.
Mamma Mia. 하나 둘 셋, 넷, 포즈 모습 비야. 아까 썼던 옷 나에게 바로 bring it. 날아가는 옷 도대체 위야. Mamma Mia.
Make some noise.
Mamma 엄마 맘마미아.
Mamma Mia.
맘마미아 해야 돼.
Mamma Mia.
Breaking down, go run away, run away, 감사 모든 높이 올려. 맘마미아.
알지 나뿐이야. 내 모습 너무 빛나가르샤. 발길이 down 곳은 runway, run away. 감당 못해 높이 올리겨. Mamma Mia.
끝났습니다. 2위 했어요. 2위.
감사합니다.
최고.
나야 최고.
나야 최고. 2위 고마워요 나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레이스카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화이팅!
생방송 끝! 멋지게 MCP까지 완료하고 왔습니다. 오늘도 수고했고 언니들이랑 함께해서 더 행복한 더쇼. 언니들 최고! 세비, 혜세비도 최고! 다음 주도 다시 기다려라. 언니들이랑 내가 간다.
안녕 나야. 이번에도 비주얼 게임으로 돌아왔지롱. 근데 저는 이거 찍기 전까지는 레이스카로 뭔가 하고 싶었는데 어떤 게 있을까 생각했는데 좋은 기회로 이렇게 비주얼 게임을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레이스카로 활동을 많이 안 하잖아요. 근데 제가 레이스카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뭐 레이스카로 많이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화이팅!
오늘은 레이스카도 하고 맘마미아도 하는데요. 정말 좋은 기회로 M 카운트다운에서 최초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을 했거든요. 근데 레이스카 정말 스포를 하고 싶었는데 진짜 멋있게 보여드리려고 스포를 참았어요. 오늘 진짜 멋있게 할 겁니다.
화이팅!
속도를 돌려 Living it, driving, run 나의 두개 난 멈추지 않아. We're flowing up the road, spinning through your mind like a race car, baby.
빨리 끝나버렸어요. 얘기도 못하고 나야랑. 근데 첫 번째 때 제가 실수를 해버려서 정말 정말 아쉬웠지만 두 번째 때 잘했습니다. 수고했어.
첫방 끝! 첫방 끝! 수고했어요. 맘마미아에서 만나요.
맘마미아 준비하고 올게요.
안녕. 나 최고.
오늘 진짜 200명 넘게 와서 너무 되게 놀랐어요. 레이스카를 그만큼 기다려주신 분들 엄청 많다는 걸 느꼈고, 그리고 나야가 어제 응원법 영상이 올라왔는데 완전 완벽하게 칼 각에 칼 합을 맞춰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나야는 우리 이즈나처럼 칼군무다, 칼합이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나야가 최고예요. 솔직히 응원법은 나야가 제일 1등, 1등. 오늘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오늘 지민 언니가 착장이 언니 Good Girl Good Girl 무대 아시죠? 그거 착장 같은 거예요. 제가 말했거든요. 아, 뭐 아닌가? 아무튼 그래서 찍어볼 겁니다.
아니 이거는 아니 왜 그래? 아니 이거 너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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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을래.
안녕하세요, 이즈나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대박. 대박, 너 사인 이거지? 내가 봤을 땐 이거다. <laughs> 내 이름이 적혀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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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이거 LOV인데.
그렇구나. 아, 정말.
LOV.
쿠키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바로 먹을게요. 끝나고.
좋아요.
먹방 타임.
예.
지금까지 이즈나였습니다.
네네, MBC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방 화이팅. 좋아. 생방 화이팅. 안녕하세요, 나야분들. 저도 나야예요.
끝. 생방 끝났어요. 엠카 먹방.
아, 엠카 먹방이네?
올해 마지막 엠카.
엠카 먹방이잖아. 벌써 올해가 끝났다니.
다음에 마마 때 만나요.
2026년도
마마.
마마 맘마미아.
마마? 마마에서 맘마미아.
엠카 이제 끝이야. 안돼.
레이스카 망간부.
망간부 끝.